안녕하세요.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정원선 수산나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아무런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사는 것, 누구나 바라지만 아무나 이루지 못하는 꿈이 아닐까 싶은데요. 가족 간의 문제와 갈등은 그것을 사랑으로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돌봄이 필요한 부모님이나 자녀를 돌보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형제 자매를 돕는 일, 혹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하성용 유스티노 신부님과 함께 좋은 말씀과 기도 사연 나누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남을 위해서는 봉사를 많이 하면서 정작 가까운 가족을 위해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장애가 있는 가족을 부끄럽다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남은 돕지만 너는 못 돕겠다 <laughs> 이렇게 깊은 갈등을 겪는 가정도 있고요. 이런 경우가 종종 있죠, 신부님.
이제 그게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가족은 이제 합리적인 이제 이성적인 판단의 대상이라기보다는 감정이 항상 앞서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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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가족일수록 이제 이성적인 판단이 더 앞서야 되는 게 맞고, 실질적으로 이제 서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의 이제 가족 간의 문제나 어려움들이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laughs> 가족인 경우에는 오히려 더 그렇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너무 감정적으로 해결하다 보니까 이게 본질은 사라지고 어떤 말투나 뭐 표정이나 아니면 그냥 예전에도 이랬다, 과거의 어떤 일을 지금까지 끌고 와가지고 이거를 감정적으로 해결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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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 와중에 특히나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정상적인 활동이 가능한 분이라면 그냥 뭐 그러거나 말거나 이렇게 혼자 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좀 도움이 필요한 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가족들이 이제 이분에 대해서 이제 공개를 안 하거나 이분에 대해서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이제 거기서 더 힘듦과 어려움을 겪는 것은 이제 장애가 있는 가족분들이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우리들이 가족에 대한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갈등도 더 깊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럴 때 더 큰 사랑의 힘을 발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신부님의 오늘의 기도로 이 시간 시작을 할 텐데요. 신부님 어떤 기도 바칠까요?
네, 오늘은 돌봄과 관심이 필요한 가정 내에 있는 장애 가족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님, 사람이 살다 보면 내가 원해서 어떤 것을 얻게 된 게 있고요. 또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어쩔 수 없이 얻게 되는 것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가족 중에서 장애가 있는 분이 있다는 거는 그 분도 그렇고 가족분들도 그렇고 그 누구도 그것을 원하지는 않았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그것이 주어지게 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이나 그렇지 않은 나머지 가족분들이나 누구의 잘못이다, 누구의 탓이다 라고 이렇게 서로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서로에 대해서 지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쩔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수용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함께 잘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배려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 대해서 신앙인으로서 또 사회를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적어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는 사람이 되게끔, 그래서 복음 말씀에 나온 것처럼 너희 중에서 가장 작은 사람 하나에게 해준 것이 나에게 해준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가정 안에서부터 가장 먼저 실천될 수 있도록 모두에게 그런 마음을 심어주시기를 이 기도 중에 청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이제 전화 연결 이어가 보겠습니다. 김비비안나 자매님 연결돼 있습니다. 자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하성용 유스티노 신부님 나와주셨고요. 네, 자매님 오늘 어떤 기도 사연으로 전화 주셨을까요?
아, 예, 우리 손자가 그 정신과 병원에 가 있어요.
네.
그래서 기도도 내가 어느 날 저기 뭐야, 저녁을 잠을 못 자요. 신경이 좀 쓰이는가. 그래, 밤새도 잠이 안 와서 새벽 3시에 전화, 텔레비를 트니까 방송이 나오대요.
그러시죠.
음,
네.
그래서 내가 얼른 연락해가지고 그 전화 드렸어요.
음,
잘하셨습니다. 저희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토요일에서 주일로 넘어가는 그 밤에 저희가 일주일 동안 방송됐던 것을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 방송을 함께 하셨나 봐요, 자매님.
예.
네, 감사드리고요.
예, 그런데
이렇게 늦게까지 잠을 못 주무시고 우리 손자 걱정이십니다. 아니, 어떻게 정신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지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이제 고3.
고3, 네, 네.
19살. 예.
어떻게 입원하게 됐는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조금 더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자매님?
예, 예.
네.
근데 지가 저기 나이가 좀 많아요. 87이라요.
네, 아우, 잘 들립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천히 좀 말씀해 주시면 내가 좀 잘 듣고 이렇게 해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저기 문경 가은 본당입니다.
문경, 예, 예.
네, 네.
가은 본당.
네.
예, 저기 이름은 김월림이고 본명은 김비비안나입니다.
네, 네.
예, 근데 우리 그 막내 이 손자가, 막내딸 손자가 어릴 때 집에 있을 땐 몰랐죠.
네.
나하고 같이 크진 않았는데 대구 살았을 때요.
네.
내가 이
대구.
네.
온 지는 이제 한 2, 3년 됐고 대구 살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어린이집에 들고 갔더니요.
네.
어린이집에서 그래 저기 아 받으러 가면 얀 적게 나오고 너무 눈물을 찌끈찌끈 흘리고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왜 그러냐 왜 그러냐 해도 그 말도 안 하고 그래 한 두세 번 그러더니 선생님이 오라 하더라, 학부형을. 그 원장 선생님이 어린이집에.
네.
그래서 애비하고 나하고 갔더니 애비도 중간에 자꾸 이래 말씀드리되는가 못해. 내가 나이가 많아서 경향이 없어요. 제 애비도 머리가 되게 부족해요. 지금 운전면허증도 하나 못 따는 그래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내가 애 키우는 법을 내가 많이 가르쳐주고 그랬어요.
음, 음.
그래도 뭐 지가 뭐 머리가 짧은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아, 네.
지능이 약해서.
네, 네.
그래서 그 둘이 만날 들고 가고 둘이 그 선생이 병원에 들고 가보라 해요. 그래서 병원에 들고 갔더니 그 대구에 살았을 때 대구 경대병원에 들고 갔더니 뭐 HAD라 해요 뭐라 해요.
ADHD, 예, 네.
네.
예.
네.
네.
그렇다 하면서 그래 약을 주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그 약을 계속 갖다 먹었지요 뭐. 그리고 또 어떨 때는 들고 오래 가보면 검사도 덜 해보고 이래대요. 그래가지고 뭘 압니까 내가 예전 노인이 예전에 학교도 안 가보고 이리 커가지고 나이는 이렇게 많지 들으면 깜빡깜빡 잊어버리지. 그래가 그 약을 계속 갖다 먹었어요.
네, 네.
저기 그렇게 그 어린이집에 그래서 이게 하면 몇 년이라요. 10년도 넘자.
음,
네, 네, 네.
그래가 갖다 먹었는데, 그래 이제 그를 어린이집 졸업하고 초등학교를 들어갔는데, 그래 가만히 가만히 요래 내가 발금달금 뒤를 보면 아가 자꾸 따들 동들아가 올리질 못해.
네.
음, 음,
아, 네.
그렇더라고. 아가 올리질 못하고 빙 돌더라고. 맨날 혼자 이 댕기고 가더라고. 그래서 또 뭐 너무 집에서 지 혼자를 내가 오냐오냐 키워서 그런가 싶어가고 애기 그치 그런가 싶어서 그래 가망 뒀디는 그 뭐 중학교도 가가지고 고등학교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래 뭐 그래도 뭐 지가 머리가 뭐 공부를 안 새기고 교육 가정교육이 저기 해서 그런가 보다 이랬겠는데 그 중학교 들어간 게 1년은 그냥 나가지는 2년째 가가지고는 그 선생님이 한번 부르더라고.
음.
중학교 2학년 때 그래 가니까네 아가 이렇게 잘 뭐 수업에 잘 못 따라오고 뭐 그 듣는 것도 그렇고 위에서 학교 오면 자꾸만 책상에 엎드려 자는 게 수업 다 하도록
아. 음.
음,
잔대요. 그래도 선생님이 온갖 힘을 다 써도 안 되길래 그러지.
네. 음.
그래가지고는 그렇다 하면서 애를 이래가지고 안 된다고 또 저 중학교에서 왜 그 좀 저기 전능아들 배우는 교실이 있대요.
음,
네, 네.
걸로 보낼까
음, 음,
특수학급.
물어요. 그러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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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들이 뭐 내가 뭐 합니까? 저들 나보다 더 둔한 게 지미도 저기 그거 뭐야 장애인 등록에 남는 걸 내가 취소시키는 걸 제비도 그렇고 그래.
아, 네.
그래서 내가 그래 선생님 말씀대로 따라야 되지 그렇게 하세요 했더니 그래 그걸 보냈더라고. 그 교실 따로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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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내가 또 가봤지. 어떻게 뭘 하는가 가본 게 그건 수업 매라 쭉 앉아서 공부도 안 하고 뭐 아들이 들쑥날쑥 뭐 책도 선생님이 하라고 지 맘대로 좀 댕기고 이러더라고요.
네. 아. 네, 어머니.
예.
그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특수학급에서 공부하는 건 문제가 아닐 텐데 오히려 아이에게 도움이 될 텐데 그런데 어떻게 해서 또 이 정신과 병원에 입원하게 됐는지 수업을 좀 못 따라간다고 해서 입원을 하진 않잖아요.
음,
어떤 문제가 있으셨나요?
예. 그랬는데요.
폭력적이거나 뭐 그런 게 있었나요?
예.
아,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래 이제 학교에서 그래가지고는 저길 보내라 하더라고. 또 거기서 803 서명은 학교를 보내라 하더라고.
네.
그거는 뭐 어쩐다 캐. 그것도 내가 모르니까 알아보도 못하고 선생님 시키는 대로 그것도 그걸 왜 그렇게 해가지고 차가 있나 뭐가 있나 내 나이는 많고 이래가지고 그 서민학교를 보냈는데 일주일 있다가 2주일 있다가 집에 한 번씩 오는데 처음엔 그러더니 안 갈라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왜 집에 갈라 하나니까 하면 집에 깽기하러 간대.
네.
깽기가 뭔지 난 모르네요.
음,
그래가 깽기에 중독이 돼가 그래요.
게임.
그래 깽기를 말하자면 깽기에 그 뭐 칩이 있다면요.
게임 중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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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 그거를 자꾸 사달라 한대요. 자꾸.
아, 네, 네, 네.
하고 한 번 사주면 또 뭐 그거 다 훑어봐 안 놓고 또 사달라 하고 또 사달라 막 자꾸 사달게 냉지를 못당해서 뭐 알 자꾸 때렸지 뭐. 돈은 없는데 자꾸 사달라 한 게.
아. 네, 네, 네.
알 막 그 이튿날 내가 보면 아가 볼테기 막 손바닥이 이렇게 잡고 있고 이럴 때 왜 이러냐 이렇게 하면 엄마가 때렸을까 하고 막 눈에 핏줄이 터져가 눈이 뻘겋고 있다 왜 그랬노 이렇게 하면 아빠가 때리가 이랬다 하고 아, 그 자꾸 때리는 기라 그걸 자꾸 사달라 하지 밤새도록까지 안 자고 밤새도록 하지.
아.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아 자꾸 때리고 이랬는데 그리고 나이가 많은 게 그럼 아가 약간 도는 것더라고.
네. 네.
우리 집에 한번 왔는데 그곳에 한 20분 거리 돼 걸어가면 우리 집에 한번 왔는데 난 또 그때 벌이 하느라 내가 집이 안 있고 이래서 그래. 그런데 우리 집 오면 침대 밑으로 자꾸 들어가요.
아, 침대 밑으로 들어가요?
야, 침대 밑으로 자꾸 들어가고 또 가만히 안 앉았고 또 화장실 변기 뒤에 요래 앉았고 이래요.
아. 변기 뒤에 가서 앉아있고, 네. 그래서 치료도 받아야 하고 보호도 또 해야 하고 해서 지금 정신병원에 입원을 해 있군요. 네.
그래가 학교를 보내 안 갈라 해가지고 차가 들러오는 게 안 갈라고 막 길바닥 누워요.
학교를 안 가고.
그래가 안 보냈더니 사달라 하는 걸 뭐 하나를 있으면 또 사달라고 하고 또 사달라고 하고 안 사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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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사달라고 하고 또 사달라고 하고.
돈이 안 들어가 안 사줄게네.
네.
일중에 이제 그래 이제 폭력을 쓰는 기라요. 막 저머리를 발로 차가지고 섬을 팔이 뚝 부러져가지고 또 치료를 뭐 한 달인가 두 달인가 했지.
폭력을 쓰고.
뭐 또 텔레비 같은 거 이런 거만 힙석 잡아서 큰 건 힙석 잡아주면 펑금을 터주고 작은 건 힙석 던지고 이런 거
네, 집어던지고 어머니, 우리 신부님께서 어머니께 좋은 말씀 해드리려고 기다리고 계시는데 조금 말씀 들어볼까요?
예.
네네.
네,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어떤 그 어려움이나 이게 장애가 있거나 그러면은 이제 부모님이 그거를 케어를 해주는 게 맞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할머님 이제 사위분이나 아니면 할머님 이제 따님이 이제 이 손주를 케어하기는 실질적으로 지금 어려운 형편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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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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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많이 이제 발전되고 많이 좋아져서 그 따님 사시는 그 지자체에 손주분 있는 그 지자체에 가면 그 사회복지사 분이나 아니면 이제 정신과 상담해 주시는 분들이 대구 시내에는 분명히 그 동네 그 복지센터에 가면 지역 지자체에 가면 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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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민센터에 가면. 그래서 네, 주민센터에 가면.
주민센터에 가면요. 예.
네, 그래서
네.
예.
주민센터에 가서 조금 전문적으로 상담을 좀 받으시는 게, 왜냐하면 물론 모든 정신병원이 다 그런 건 아닌데요.
예.
이제 대개의 경우 이제 정신병원이라고 하는 데는 어떤 좋아지기 위해서 간다라기보다는 유지시켜주고 관리해주는 거지 그게 나아지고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가 아무것도 몰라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손주분 주소지, 그다음에 따님 사위분 주소지에 있는 그 동네 주민센터에 가면 사회복지 담당하는 분이 있고, 그다음에 정신과 상담해주는 분이 있어요.
예. 예, 예.
요즘에는 다.
동에 가면요.
그래서 예, 주민센터, 동사무소, 옛날 동사무소.
네, 주민센터에. 네, 네.
예, 동사무소에 가시면은 사회복지사나 아니면은 정신과 상담해주는 분들이 대구, 특히나 대도시니까 큰 도시에는 다 주민센터에 가면 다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 얘기를 해서 이 손주분에 대한 거를 좀 이렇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면, 그 원래는 동사무소가 알아서 해줘야 되는데 동사무소가 뭐 이런 것까지 다 알아서 해주기는 어려우니까 이제 어쨌든 필요하신 분이 찾아는 가야 되는데, 현재 이제 사위분이나 따님이 가서 그 얘기를 하기가 좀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
예. 예. 그렇지요. 못해요. 그것도 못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또 할머니도 이제 그 뭐 문경에서 거기까지 뭐 가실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이제 어쨌든 연세에 비해서는 대화가 잘 되시니까 전화를 해가지고 그 뭐 찾아보면 나오니까 전화해가지고
예. 아.
네.
예.
얘기를 좀 해서 이 손주분에 대한 전담 이제 서비스를 좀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손주분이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이렇게 어린아이나 아니면 뭐 사춘기처럼, 어린아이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른이 되고
예. 응.
그렇죠.
예.
사춘기도 시간이 지나면 사춘기가 지나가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떤 뭐 내가 원하는 걸 뭐 땡깡 부리거나 폭력적으로 하거나 이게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손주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케어나 치료가 안 되면 이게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할머니나 뭐 아버지나 어머니가 이 손주분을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전문가분한테 좀 그 케어를 좀 받으시는 게 실질적으로 낫지 않을까.
예. 예.
그리고 이제 물론 훨씬 더 좋은 거는 이제 민간에서 운영하는 데 가면 좋긴 좋은데 또 그건 비용이 엄청 많이 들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지자체에서 하는 그 사회복지사분이나 아니면은 정신과 상담해주는 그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하고 연결이 돼서 좀 그분들의 관리를 좀 받으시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
네.
근데 그게 고마 애들이 고만 아가 고만 뭐 이제 그 나이가 맞춰 되게 발로 차고 이래놔 걔네 몇 살 먹어가지고 뭐 아들이 벌벌벌벌벌벌 기어고만.
아이고, 네. 걱정이죠.
그러니까요.
네. 이제 20살
예, 예.
그렇게
음.
되는데 어머니, 우리 손자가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린다면서요.
예. 그림을 내가 저들은 그 찾아갈 줄도 모르고 내가 반은 키웠지. 그래 댕기면서 그래가고 학교에 가보면 학교에 뭐 저들 뭐 행사했을 때 가보면 벽에다가 초등학교 때 벽에다가 이래 그림을 그린 거, 맨 그래도 잘한 걸 그리잖아요.
네. 네.
붙이잖아.
네.
그런데 그것도 붙여가 있더라고. 그래서 아, 그림은 그대로 괜찮게 그리는가 보다 이랬더니 선명학교 가가고 또 미술을 그리는가 보다.
아, 네. 네.
그거 뭐 풀도 뽑았고 뭐도 하고 이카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랬군요. 어머니, 우리 어머니 바람대로 우리 손자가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서 그 폭력 성향에서 벗어나서 그림도 열심히 그리고 좋은 어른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걸 그리는데 예.
이제 20살인데 걱정이 도 되시죠. 어머니 지금부터 우리 손자를 위해서 그리고 따님 내외를 위해서 기도 바치겠습니다. 하성용 유스티노 신부님과 방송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과 함께 기도 바칠게요. 전화 끊지 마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기도 후에도 짤막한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머니 함께 기도 바칠까요?
예.
네.
네. 주님, 그 비비안나 할머님께서 이제 사위, 그 다음에 이제 따님, 그 다음에 이제 손주가 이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고 또 그거를 실질적으로 거리도 있고 또 연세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옆에서 이제 도와주지 못하시고 또 케어주지 못하시는 것 때문에 잠을 못 이루실 만큼 이제 근심 걱정이 많으신데요. 어머님의 나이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설령 거리가 가깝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어머님이 전문가가 아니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따님이나 사위분이나 손주분에게 도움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따님이나 손주분이나 사위분이 사는 곳에 있는 지자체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방법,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을 보내주시기를 이 기도 중에 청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좋은 사회복지사랑 또 좋은 상담가 선생님 만나서 그 손주분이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 함께 잘 살아가고 있고 또 지금 이제 손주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아픔도 조금 조금씩 나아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이 기도 중에 청하고자 합니다. 무엇보다도 비비안나 어머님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로 마음이 아프고 또 정신이 아프신 그런 분들에게 소외되지 않고 또 외면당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살아갈 수 있고 또 그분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또 함께 해주시기를 이 기도 중에 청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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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께 기도 바쳤습니다. 우리 외할머니께서 가장 바라는 건 어떤 거세요?
가장 바라는 건 그래 내가 이렇게 몰라가지고요. 저들은 나보다 더 몰라요.
네.
그래서 내가 아이고 내가 신부님한테 한번 말씀드려봐야
그렇죠. 예.
아, 잘하셨습니다.
내가 어제 누구한테 말씀드리겠어.
네, 어머니.
그래 신부님한테 이래 말씀드리가요. 어제 아 이래 그 뭐를 해야 좋다. 어디를 조금 이렇게 알선해줄까 싶어서 그래 막 선생님 신부님한테 매달리려고 그랬어요.
아유, 네. 잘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기도로 함께 힘을 보태겠습니다. 게임 중독 잘 벗어날 수 있기를 기도할게요. 저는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 이제 어머님, 할머님께서 직접 전화하기 혹시 어려우시면은 그 문경 사시는 곳에 있는 지자체에 가서 이제 어디 산다고 얘기해주면 다 연결해 줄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네, 네.
예, 예.
혹시 해보시다가 잘 안 되시면은 에이씨 안 되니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내가 사는 곳에 지자체에 가서 대구에는 좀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면 뭐 직접적으로 해달라는 건 아니라 전화만 해달라는 거니까 아마 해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손주분 사는 그 지자체의 도움을 꼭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 동의를 받.
비비안나 자매님 계속해서 기도 바칠게요.
그래.
오늘 귀한 전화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어머니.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참여하실 전화번호는 지역번호 02-2273-1053번입니다. 루치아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합니다. 찬미 예수님, 신부님, 뇌출혈로 쓰러지셨던 어머니를 세상 떠날 때까지 10년 넘게 돌보셨던 아버지가 건강에 이상이 생겨서 1년 전 대동맥 관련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수술 후 보행장애와 호흡장애가 생겨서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니 가족으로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고생만 하셨던 아버지가 건강을 회복해서 남은 여생 행복하고 평화롭게 삶을 영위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수 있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하셨습니다. 신부님.
네, 그 어디 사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아버님이 뭐 세례 받으시려면 아무래도 예비자 교리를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마 도심지에 있는 성당이면은 그 성당에 방문 교리 하는 분 계시면은 굳이 성당에 안 가더라도 이제 방문 교리 선생님이 집에 와서 교리해 주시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이제 뭐 통신 교리, 뭐 인터넷 교리 통해서 하셔도 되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 아버님에게 필요한 거는 이제 어머님 옆에 계셨다면은 뭐 굳이 뭐 또 이렇게 어울리거나 함께 해줄 분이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또 어머님이 안 계시니까 혼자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친구분, 그 아버님하고 말동무해줄 분이 필요한데, 예, 그렇기 때문에라도 또 이제 신자가 되셔서 그렇게 말동무 하는 분들이 이 주변에 집에 근처에 사는 신자들을 통해서 만나셔서 조금 더 마음이 사실 때까지 마음이 편하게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잠시 후에 루치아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익명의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찬미 예수님, 신부님, 조현병으로 3년째 입원 중인 딸을 위해 눈물로 기도 청합니다. 딸 안나는 지금 31살이지만 생각해보니 제가 돌보지 못한 탓이 아닌가 싶어서 너무 괴롭습니다. 사실 너무나 괴로워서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딸아이는 약을 먹으면 좋아질 수 있다는데 병을 인정하지 못하고 약도 거부하는 바람에 입원까지 한 상황입니다. 남동생은 군에 가 있고 여동생은 언니가 저렇다 보니 모든 상황이 싫다며 독립해서 연락을 끊고 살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저희 딸 안나가 잘 치유받고 저희 가족이 다시 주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하셨습니다, 신부님.
근데 이제 이게 불행 중 다행인 거는 아마도 집에 계속 계시면은 이제 끝까지 약을 거부하면 뭐 강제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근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병원에 계시니까 아마 병원에서는 치료적인 차원에서 이제 뭐 환자의 뭐 의사나 뭐 자유를 반해서가 아니라 치료적인 차원에서 아마 강제적으로 약은 아마 드시고 계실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치료를 좀 잘 받으시고 조금 나아지시면은 이제 괜찮아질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이제 어머님 마음에서는 안쓰럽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안쓰러우니까 조금 좋아지시면은 혹시라도 선생님이 뭐 반대하거나 선생님이 나가라고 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제 집에 데려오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있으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선생님이 어느 정도 치료가 됐고 선생님이 나가도 된다고 할 때, 퇴원해도 된다고 할 때까지는 조금 안쓰럽더라도 어머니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전문가인 의사 선생님하고 병원에게 따님에 대한 치료를 맡기시면은 뭐 완치될 수 없는 병이긴 하지만 분명히 좋아질 수 있는 병이니까 이제 병원에 있는 동안에 따님이 잘 지낼 수 있도록 어머님이 인간적인 마음을 너무 앞세우지 마시고 병원에 치료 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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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부님.
네.
루치아 자매님 또 익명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하겠습니다.
네, 주님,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많은 세상이고 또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홀로 있다는 생각이 또 많이 들게 하는 세상이 우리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분들을 도와주고자 하는 어떤 제도, 사람들은 많이 있고요. 또 찾고자 하면 그런 것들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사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로 있다는 마음, 그 다음에 홀로 버려졌다는 마음을 이겨내고, 내가 마음만 열고 함께하는 사람을 찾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많은 따뜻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사람들 안에서 조금 더 나아지는 사람으로서 조금 더 나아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또 찾아주시기를 이 기도 중에 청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네, 루치아 자매님 또 익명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과 기도 바쳐주신 하성용 유스티노 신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